마인크래프트 한다는 느낌으로.
마이쮸냐 하리보냐 또 이게 또 고민인데, 그럼 여기다가 마이쮸까지 사자. 진짜? 좋아. 윤총무가 쏜다.
에이. 재혁이가 샀습니다, 여러분.
비록, 비록 큰 건 아니지만 틈의 공주님 이거 사드리고 싶은데. 괴력이에요, 괴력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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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예?
제가 나무를 그리는 이유, 나무는 오래 살잖아요. 그래서 오래오래 보자는 의미로 나무를 그리고 있습니다.
열심히네 매일매일 우리 재혁이.
어, 와, 와. 칠월 이십삼일 일곱 시 이십삼 분에 이렇게 인트로를 찍게 되었는데요. 총 삼백 개 정도를 준비를 했는데 일주일 조금 넘었던 것 같아요. 틈의 공주님이어가지고 이런 식으로.
어, 이거 잘했다. 음.
어? 오히려 귀여워. 귀여워.
어, 그런 식으로.
디벨롭이 될 예정인데 이런 느낌? 안 되죠, 안 되죠? 이렇게 가져가실까? 그냥 가시면 좀 그러실까봐 이렇게.